안녕하세요. 일곱 개 기사 자격증을 한 개당 한 달에 투자해서 모두 한 번에 합격해버린 사십 대 직장인 업글샘입니다. 기사필기 한 달 합격 챌린지 십이 일차입니다. 오늘의 좋은 문장입니다. 헬렌 켈러가 말했습니다. 나는 폭풍이 두렵지 않다. 나의 배로 항해하는 법을 알고 있으니까. 수많은 장애를 갖고 태어난 헬렌 켈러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인생을 극복하고 승리한 것처럼 멀쩡한 육체에 멀쩡한 정신이라는 선물을 받은 우리 또한 우리 앞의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십이 일차 필기공부 시작합니다. 필기공부 십이 일차입니다. 세 번째 과목을 마지막 훑어보기를 하는 날입니다. 남은 다섯 개 회차 총 백 문제 훑어보기를 합니다. 팔 일차 때 두 개 회차, 구 일차 때 네 개 회차, 십 일차 때 네 개 회차, 십일 일차 때 여섯 개 회차, 그리고 오늘 다섯 개 회차를 훑어보기를 해서 오 일 만에 한 과목 훑어보기를 끝냈습니다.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 일간 그렇게 매일같이 훑어보기를 하는데도 생소하고 이해가 안 되었던 세 번째 과목이 마법처럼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이런 개념이구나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까지 며칠간 느껴왔던 좌절감이 자신감으로 완전히 변했습니다. 왠지 네 번째 과목 또한 정복할 수 있을 거란 근거 없는 자신감이 충만해집니다. 이렇게 한 과목 한 과목 정복하다 보면 자격증 한 개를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필기 합격을 위해 높은 산을 하나하나 넘고 있는 직장인들 화이팅입니다. 이번 필기 합격 챌린지 영상대로 꼭 실행해서 합격하시길 업글샘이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십삼 일차 공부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